레위기 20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자녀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자녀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2절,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누구든지 이스라엘 사람이든 이스라엘에 사는 외국 사람이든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바치면 그를 죽여야 한다. 그 땅의 백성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한다. 내가 내 얼굴을 그 사람에게 돌릴 것이며 그를 그 백성들 가운데서 끊어낼 것이다. 이는 그가 자기 자녀를 몰렉에게 내주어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거룩한 이름을 모독했기 때문이다. 아멘. 레위기 20장 말씀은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든 이스라엘에 사는 외국 사람이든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바치면 그를 죽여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매우 강력한 명령이십니다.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죽이라고 명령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죽이라는 명령을 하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이 죄가 심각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의 문제를 매우 중요하게 보시기 때문에 죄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몰렉은 우상입니다. 몰렉은 이방 신입니다. 그런데 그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자녀를 우상에게 바칠 수 있었을까요? 몰렉에게 자녀를 바쳤다는 의미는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자녀를 죽이고 그 피를 뿌렸다는 것입니다. 동물을 잡고 그 피를 뿌리는 것으로는 성에 차지 않아서 그 우상을 만족시키기 위해 자기의 자녀의 피를 뿌리는 일이 있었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만 실제로 예전에는 이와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의미는 자녀를 죽이고 신을 불러내 점을 쳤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녀를 죽인 이유는 신을 불러내서 소위 접신을 하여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자신의 운명을 알기 위해, 어떠한 계시를 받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당시에 일어났었고 실제로 그 일들이 접신이 일어났는지, 그래서 계시를 받았는지 그것은 분명하지 않습니다만 그러한 일들과 동시에 음행이 이루어지고 사람을 죽이는 일들이 일어났던 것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증하게 여기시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녀를 죽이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부모의 욕심입니다. 부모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부모가 성공하기 위해서, 부모가 자신의 유익을 얻기 위해서 자녀를 죽이면서까지 이렇게 몰렉에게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매우 이기적인 태도이죠. 세대 간의 이기적인 태도, 다음 세대는 생각하지 않고 현재의 세대들이 더 많이 누리고 더 많이 갖기 위해서 다음 세대를 희생시키는 그와 같은 일들이 자녀를 죽인다는 이 말씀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인간의 역사 중 자녀를 소중하게 여겨왔던 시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였고 부모는 자녀를 통해 경제적인 이득을 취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자녀를 낳았고 그 많은 자녀들이 나의 장래를 보장하고 노후를 보장하고 그리고 나의 재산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시대들이 인류의 역사 가운데 오랫동안 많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은 슬프지만 지금도 동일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가운데 이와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컴패션의 대표로 계시는 서정인 목사님께서 쓰신 책이 있습니다. 고맙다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필리핀의 어느 마을이 있는데요. 이 마을에 아버지가 6살 난 딸을 데리고 몸 파는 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딸이 낯선 아저씨의 손에 이끌려서 벌어오는 돈이 $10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슬프고 비참한 일입니까? 그렇게 해서 이 딸이 그 돈을 받아오면 아버지는 그 딸이 그 아저씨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동안에 속이 상해서 술을 먹는답니다. 술값이 $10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이 지구상에 이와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자녀를 희생시키며 부모가 자신의 이익을 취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얼마나 비참하고 어리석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자녀를 위한다고 하지만, 자녀를 사랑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나의 욕심 때문에 자녀를 희생시키는 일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자녀의 미래를 위한 것이라고 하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지금 나의 현재의 나의 자존심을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자녀를 희생시킬 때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청년은 울면서 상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삼형제 중에 막내였는데 좋은 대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학벌에 대한 컴플렉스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위에 두 형은 해외에 아주 유명한 대학교를 다 나왔는데 이 친구는 국내에 유명한 대학교를 나와서 부모님이 너는 우리 집안의 수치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자존심을 만족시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가문의 수치라는 말을 듣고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만한 그 학교를 나온 이 청년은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며 아무 일도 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상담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녀를 사랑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나의 욕심을 위해 자녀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언어폭력, 그리고 자존감을 누르고 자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일들이 많다는 것을 고백해야 합니다. 세계에서 많은 어린이들이 아직도 저임금의 노동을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화가 난다고 자녀를 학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너를 위해서 체벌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감정을 싣고 폭력을 행사할 때는 또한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님은 어린 자녀들을 기억하고 돌보십니다. 갈수록 많은 뉴스에 어린이들의 학대와 폭력과 또한 그 학대로 인한 사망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무고하게 피를 흘리는 그 피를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부모에게 저항하지 못해서 몰렉에게 그 바쳐지는 자녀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주님 편에서 막아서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녀분들과 어떠한 관계 가운데 있습니까? 자녀와 화목하고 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녀와 원수 관계로 있지는 않습니까? 부모에게 분노하며 부모와 원수지는 자녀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이 시대를 바라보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기도를 드리면 좋을까요? 부모님이 원하는 대학에 들어갔으니 이제는 다시 얼굴 보지 않겠다라며 부모님을 폭행하고 집을 나온 청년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힘이 없어서 당했지만 이제는 내가 힘이 생겼으니 그렇게 당하지 않겠다라며 부모님과 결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시대의 위기는 부모와 자녀의 위기고 또한 가정의 위기입니다. 우상에게 드려지는 자녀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자녀들이 되도록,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가정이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 가정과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바치는데도 그 땅의 백성이 그의 행위를 외면하고 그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내 얼굴을 그와 그 가족에게서 돌릴 것이며 그들을 그들의 백성 가운데서 끊어낼 것이다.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에게 음행을 행한 모든 사람들에게 마찬가지로 행할 것이다. 두 번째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것은 죄를 없애기 위해 공동체가 노력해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죄를 없애기 위해 공동체가 노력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자녀를 몰렉에게 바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내가 그를 끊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대까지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나의 자녀들이 계속해서 믿음의 자녀들로 세워져 갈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에게까지 복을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자녀입니다. 지금 시대는 자녀를 원하지만 자녀를 낳지 못하는 가정들도 매우 많이 있습니다. 첫째 아이는 낳았지만 둘째 아이는 낳지 못하는 가정들도 많이 있습니다. 점점 자녀를 낳고 양육하기 힘들어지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태어나는 아이들은 나의 인생을 무겁게 하는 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귀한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계속 자라나 성장할 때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가 바르게 세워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존재로 세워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녀를 몰렉에게 바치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 세대가 끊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세대가 되어가는 것이죠. 다음 세대가 끊어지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경외하는 일들이 사라집니다. 출생률에 비해서 차세대의 크리스찬의 인구의 감소가 훨씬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출생률이 적어서 다음 세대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태어난 자녀들 중에도 교회에 나오지 않고 주님을 섬기지 않는 자녀들이 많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자녀를 몰렉에게 바치기 위해서 죽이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사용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거스르는 행위로 죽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가족 관계가 파괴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가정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없어지게 된다면, 부모가 우상을 섬기기 위해 자녀를 희생시킨다면 그 가족 관계가 깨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영적으로 여러 의미를 지니고 있기에 하나님은 자녀를 귀하게 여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을 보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나는 내가 직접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니까 괜찮아 라면서 그 모습을 방치해야 할까요? 몰렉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은 한 개인이 홀로 숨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음행이 동반되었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넓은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그 모습을 지켜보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들이 그 공동체의 일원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제사를 드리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공동체의 다른 사람들에게도 경고하십니다. 너희가 그들을 돌로 쳐서 죽이지 않으면 너희도 심판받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죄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죄는 공동체성이 있습니다. 지금 돼지에게 발병한 그 병 때문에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계십니다만 그 병이 한번 발생하게 되면 그 구역을 격리시키지 않습니까? 더 퍼져나가지 않기 위해서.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에 죄가 들어온다면 그 죄가 퍼져나가지 않기 위해서 격리시키고 구별하고 그리고 치워야 되는 그러한 사명이 있음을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 나만 죄를 짓지 않으면 된다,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방치한다면 그 죄가 나에게까지 언젠가는 찾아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죄 짓는 사람이 내 옆에 있을 때에 이 사람도 같은 믿음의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공동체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 한 사람만 구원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잘 몰랐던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개인 구원이 아니라 언제나 공동체의 구원입니다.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아서 주님 앞에 함께 가는 것입니다. 천국 가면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다른 지체들이 한 가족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 죄 짓는 사람의 모습을 바라보면 긍휼한 마음으로 그를 품고 죄에서 떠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이, 이웃이 죄 짓는 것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교회 안에 어떤 지체가 죄 짓는 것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야기하는 건 괜히 참견하는 거지. 나도 떳떳하지 못한데 누가 누구를 정죄하겠어. 그냥 저분은 알아서 하나님께서 하시겠지. 내가 개입하면 괜히 귀찮게 돼. 나도 죄 짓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공동체 안에 죄가 있을 때에 그것을 그냥 바라보고 손을 대지 않고 피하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자주 일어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사람을 죽이라고 하실 정도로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죄는 공동체에서 끊어야 되는 것이고 그를 죽여야 될 만큼 강력하게 결단하고 용기가 있어야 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에 죄 짓는 사람의 모습을 보면 죽여라, 그것이 아니라 그만큼 죄를 무서워하고 공동체에서 죄를 끊어야 하고 죽을 만큼 죄와 싸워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끊는 것은 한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부족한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공동체 모두 힘을 합해야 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 전체가 정의로운 사회가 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사회 전체가 죄에서 떠나도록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있는 죄를 다 드러내시고 끄집어내시고 우리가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해야 합니다. 우리 7절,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하라고 하셨습니다. 거룩은 구별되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나를 다른 것에서 구별하여, 죄에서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 구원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구원이 얼마나 귀한 줄 안다면 어떻게 그렇게 쉽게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거룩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주님을 계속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계속 마음에 품음으로 죄가 싫어지고 죄에서 떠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묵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